왕초보를 기억하세요. 민병영. 사타구니가 한창 영글어가는 시절이었다. 20살 문턱에 다다를 바로 그즈음 우린 늘 305 번지 출입을 꿈꾸었다. 305 번지는 달성공원과 자갈마당 중간에 있는 개수부지이다. 개천이 성의 동남쪽 기슭을 쏘라 이물을 만든 뒤 뱀처럼 따리를 튼 곡강 지점에까지 실어 나른다. 그렇게 하여 자갈이 마당을 이룬 곳이 자갈마당이요, 공원과 자갈마당을 이어주는 개울뚝이 305 번지이다.